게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원래 금액은 13만 원이 넘지만 행사가로 7만 원대였단 말이에요. 그런데 지금 행사가가 6만 원대로 뚝 내려갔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멤버님들에게 이거 4개의 구성으로 한번 나누어 봤어요. 이 베이직 라인은 실제로 뭐 진짜로 집에서 만만하게 쓰기가 좋아요. 그리고 이 베이직 라인을 보시자 하면, 이렇게 하니까 뭔가 여기 탭이 나와있죠. 이 탭이 아, 또 기발한 거라. 또 있으니까 다른 데도 너무 좋고 그래서 남자분들도 어린아이도 두꺼운 여닫기가 너무 좋다 부드럽게 설계되어 있다라는 점 그래서 오늘은 요 500ml 두 개, 1리터 하나, 2.5리터 하나 이렇게 4개 구성으로 3만 원에 오늘 제가 나눔으로 가져 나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은요 또 수분하면 우리가 이렇게 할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그릇을 포개면 안에 쏙 들어가요. 이렇게 뚜껑까지 이렇게. 너무 예쁜 것이 이렇게. 그럼 싱크대 밑에 넣어놨다가 뭐 야채를 담는다든지 반찬을 담는다든지 내가 쓰고 싶을 때그리고 굉장히 가볍거든요. 그래서 비닐봉지를 위주로 해서 이제 안 쓰는 거. 위생팩에다가 뭔가 담지 않는 거. 여기는 수박담아도좋고요1 l 터는 방울토마토나 뭐 요새 뭐그뭐 그뭐 요새 그거뭐고 블루베리 막 행사 많이 딸기 이런 거 행사 많이 해야 돼요. 그런 것들. 그리고 요 사이즈는 이제 반찬. 식재료 보관 하시기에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4개 구성에 지금 얼마요? 3만원에, 3만원에 준비해드리니까요. 우리 멤버님들, 나내 주방에서 이제 일회용 비닐팩 좀 그만 쓰고 싶다 아이가 하시면, 이렇게 좀 만만한 용기들 많이 비추, 주방에 비치하셔서 비닐봉지 위생팩 하나 딱뜯으려할 때, 아니다이 가볍고 견고한 타파웨어 싱싱하게 보관해주는 신선도를 유지해주는 우리 타파통에 넣어보자 하고 타파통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가격이 대박이에요. 나 영선이 언니가 저한테 주문해가지고 가격이 내려간 걸알았다니까 원래 몰랐거든 똑같은 가격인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요. 이렇게 팀장이 모르고 있으면 우리 멤버님들도 모르고 지나칠 때가 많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멤버님들 모르고 지나치지 마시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서 나한테 뛰이 되는 게 있으면 바로 득템 하셔야죠. 바로 득템. 그래서 지금은 너무너무 이젠 각이다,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